자, 유튜브 시청자 여러분들 안녕하십니까? 저는 기무기훈입니다. 오늘 제가 다시 한번 베어브릭을 사게 됐는데 어, 이번에는 삼십이 탄이에요. 삼십이 탄 두 개와 그리고 삼십 탄 하나를 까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일단 삼십 탄 먼저 까볼 텐데 삼십 탄에는 이런 친구들이 나와요. 보시면은 약간 베이직, 젤리빈, 뭐 다 그 시리즈 역시나 똑같고, 어, 여기서 제가 뽑고 싶은 친구는 패턴, 이 꽃무늬 패턴, 그리고 젤리빈 필요하고요. 그리고 나머지 이 큐트도 귀여운 것 같아요. 너구리. 아니면 테드도 좋아요. 아니면은 아티스트, 이것도 괜찮은 것 같은데 이건 있고요. 이미 있는 거, 있는 거, 있는 거, 있는 거. 아오니는 정말 갖기 싫, 싫습니다. 예, 이거 나오면 저 울 거예요. 진심 갖다 버릴 겁니다. 자, 과연 어떤 게 나올지 까보겠습니다. 일단은 제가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베이직 친구들, 베이직 있고, 그러니까 제가 있는 거 말씀드릴게요. 있는 거 베이직, 그리고 플래그, 호러, 에스에프, 그리고 아티스트 이렇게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중복만 아니면 돼요. 솔직히 중복만 아니면 됩니다. 그렇다고 아오니가 나오라는 소리는 아니고 역시나 가장 필요한 거는 뭐다? 시크릿이다. 아, 제발 갑니다. 아, 아, 아직 안 봤어요. 자, 갑니다. 뭐 나올 것 같아?
나도 몰라.
하나. 아, 긴장된다.
아, 느낌 안 좋은데.
하나, 둘, 셋.
어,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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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까이, 가까이.
와!
내, 내 손이 좀 쩔지?
야, 이거 진짜 갖고 싶은데 얘가 진짜 특이한 게요. 음, 가위로 뜯어서 그냥 여기 계속 비치고 있으세요. 정말 특이한 게 얘가 플라스틱이 아니라 패브릭이라고 해야 되나? 그 약간 그 털 약간 달린 그런 거예요. 이거 만져봐. 느낌 짱 좋아.
오, 오, 오!
엄청나지? 예, 이런 친구입니다. 아, 이거 진짜 갖고 싶었는데. 아, 이걸?
어, 진, 진짜 특이하다.
귀엽지? 이쁘지 않아? 환공포증 걸릴 것 같지 않아요, 여러분들? 예. 일단은 먼저 첫 번째 삼십 탄에 나온 패턴 꽃무늬 나왔고요. 좋았다. 이 맛이지. 이 맛에, 이 맛에 베어브릭 카드.
네, 내가 뽑았지.
자, 다음 상자. 다음 상자는 이제 삼십이 탄인데요. 삼십이 탄은 제가 여기서 한번 깠었었나 안 깠었나 기억이 안 나는데, 아무튼 여기서 제가 필요한 거는, 음, 제가 일단 있는 거 말씀드릴게요. 있는 거는 뭐 조커는 여자친구 줬으니까 조커, 엘모, 그 터미네이터, 그리고 이 아티스트 이렇게 있어요. 몇 개 있는 거예요? 그러면은 어, 하나, 둘, 셋, 네 개가 있네요. 네 개 있으니까 이 네 개 중에서만 아니고 다른 거 나오면 되거든요. 역시나 여기서 가장 갖고 싶은 거는 패턴, 꽃무늬 패턴, 아니면 젤리빈, 무지개 젤리, 아니면은 사이타마, 아니면 아톰. 이건 아톰은 다른 아톰이거든요. 다른 아톰 버전. 아니면 이것도 기계에서 좋은 것 같아요. 이것도 이쁜 것 같아요. 자, 이 중에서 나올지가 중요할 것 같고, 역시나 가장 중요한 거는 뭐다? 시크릿이다.
아, 오늘 느낌 좋아 뭔가.
왜 나보고 그래?
어? 그럼 여기 너밖에 없, 나온 누구랑 이게 그러면. 갑니다. 가요. 자, 하나, 둘, 아, 하나. 중복만 아니면 돼. 하나, 둘, 셋. 오, 오!
누구, 누구 처음
불여우 같은 이 친구 cute인가요? Animal, animal, animal이네요. 약간 불여우 같은 꼬리도 있죠 여기?
귀엽다.
예, 아 이거 귀여워. 괜찮은데? 아, 이 정도면 괜찮아요.
귀엽다.
이 정도면 잘 나온 것 같아요. 자, 그리고 마지막 다시 한번 삼십이 탄. 중복만 아니면 됩니다. 중복. 아, 근데 중복 안 나오는 게 좀 크다. 중복만 아니면 돼 진짜.
중복이면 커?
아, 중복 나오면 안 돼. 중복 나오면 안 좋지. 자, 과연 패턴 꽃무늬 나올 수 있을지 갑니다. 자,
꼬, 꼬문이야. 아, 진짜 예쁜데.
하나, 하나, 아, 제발. 하나, 둘, 셋! 오! 오!
되는 날이다. 되는 날이다. <laughs>
와, 대박. 영롱?
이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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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뻐.
아, 대박이야.
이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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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뻐.
와, 이게 어떻게 이렇게 잘 나오냐? 좋았다. 무튼 이렇게 해서 오늘의 베어브릭 세 마리 다 좋아요. 저는 진심.
진짜 이뻐.
중복도 아니면서 다 필요했던 거예요. 좋았습니다. 여러분들 유튜브 구독 한 번씩 눌러주시고요. 베어브릭 사랑해 주십시오. 댓글 달아주세요. 안녕.